안녕하세요, 하영입니다. 자, 오늘은 배경색 해보겠습니다. 배경색 챌린지. 네, 저는 무조건 2대2만 가야 돼요. 제가 무조건 1대1 가면 무조건 질 확률 100%고요. 뭐야? NA 연승. 얘 안 보이네, 아쉽게도. 아, 좋지. 아, 맞다. 나 그럼 나 이쪽 할게. 그냥 1대1 갈까? 아, 그래, 그냥 랜덤으로 하자. 아, 나 차로 지워야 될 것 같은데? 됐다. 물건은 골랐고요. 사탄총을 전 좋아합니다. 이게 뭔가 사기무기인 것 같은데? 뭐지, 이런 콩지조어 같은 건? 안 보여. 어딨지? 아, 야, 그럼 지금 확률 100%라는 건가? 이 연마탄을 들었거든? 전기톱을 누르면, 어? 아, 얘는 화염병 잘 피하네? 너 무서워. 아, 칼! 아니, 여러분, 제가 오랜만에 했더니 실력이 다 죽었어요. 아니, 왜 이래? 왜 이래, 보보고. 왜 보보고? 너 요즘 왜 그러냐, 나 손이. 나 손이 아마도 이제 맛이 간 건가? 라고 할 뻔. 근데 맛까지 간 거 아닐 것 같아. 아니, 얘 왜 이래, 진짜? 탄다, 탄다. 됐어. 뭐야, 옐로우 조치됐다고? 근데 솔직히 사탄총이나 RPG 가즈카프나 그런 건 좀 이름 다 특이해, 뭔가. 아니, 화염병은 좀 이상하게 날라가. 어이, 죄송해요. 다시 갈게요. 와, 어떻게 살아남은 거야? 아니, 진짜 이게 생각보다 이게 되게 심장이 떨려. 근데 나 솔직히 심장이 더 떨리는 게 따로 있다? 뭐라 해야 돼? 살짝 괴물의 파종료라고 할 뻔? 살짝 괴물보단 좀비? 좀비의 파종료.
아니, 이 친구 좀 에임을 잘하는 것 같아. 에임이 좋은가 봐. 근데 솔직히 아, 뭐야? 아, 탄총 에바인데 좀. 에바면 그럴 에바 필요가 없지. 근데 방패가 좀 이상해도 이렇게 1인칭 할 때까지 괜찮거든? 아니, 뭐지? 아리님이랑 똑같지 않은 저 모습? 아리님이 저기 꼭 봉인되어 있을 말았고. 잠깐 여기 들어가. 얘가 좀 도와준 것 같아, 날. 제가 저기다 넣으면 분명 될 확률 좀 높을지 모르겠지만, 이제 뭐야, 얘. 얘 지금 3대 4라가지고 좀 위협한걸? 아니, 이런 닌자 수법을 쓰다니. 비겁한 녀석. 정말 비겁하군. 그동안 난 놀면 되지. 야하오. 뭐야, 안 보이는데. 어디 있을까? 나오렴. 얘가 안 보이네? 그럼 저기 안에 있다는 뜻인데. 안 타네? 어이, 깜짝아. 중간에 튀어나와. 와, 와, 진짜. 얘 왜 이래, 얘. 얘 왜 이러노? 나 누른 적이 없는데. 잠깐만, 잠깐만, 99연승에 11연승. 도망쳐. 도망쳐야겠군. 띠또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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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또따. 아, 뭐야. 아, 잠깐만, 나 무서운데. 너무나도, 누구나도, 너무나도, 너무나도. 쟤랑 하면 질 확률 좀 100%긴 100%야. 아니야, 100%야. 아, 근데 애들이 왜 이렇게 없어, 여기 오늘? 아니, 얘 있는 거 맞아, 애들? 친구 좀 초대하겠습니다. 플레이할 사람이 없대요. 뭐야, 저기. 107연승에 5승. 아, 제발, 아무나 와줘, 좀. 아, 뭐야, 저기 다 들어간 거야? 음에, 음에. 근데 이 친구 좀 가야겠어, 무기를. 왜 안 눌러? 어, 잠깐만. 와 이러노, 얘? 야, 내가 언제 눌렀어, 이걸? 좀 고민 좀 해봐야겠어. 그래, 일단 가자, 얘랑. 얘들아, 진짜 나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. 가끔씩 얘가 좀 버벅여. 진짜 난 그럴 사람 아니야. 왜 나가, 이 사람 또. 아, 재미가 없슈. 한 명은 나가고 다 나가면 난 뭐가 돼, 그럼? 뭐가 돼? 뭐가 되냐고. 아니, 요즘 핵이 많나 보네. 핵 때문에 많이 힘들겠네. 내가 도와줄게, 힘들면 정.
넌 좀 가라. 죽어. 가라. 데미지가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안 가네. 얘 뭘로 싸워? 나 그럼 이걸로 싸울래. 이쯤에 사람 좀 있겠다. 이 사람. 붙어. 조금 붙어. 아, 난 배경색 찍잖아. 제발, 제발 부탁이야. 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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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. 아, 나가. 그럼 너라도 하자. 그래, 너 좀 괜찮은 것 같아. 백일영승? 얘가 좀 안 되니까 얘 뭐라고 한 거야? 제자 구함. 저 할래요. 맞나 이거? 이렇게? 답장 써줘야 되나? 네. 그럼 뭐부터 해야 돼? 난 몰라, 순서를. 친추. 친추를 부탁하니까 좋아요. 친추. 제가 해달라고요? 이 친구가 한국인이죠? 어딨어? 없어! 어딨어, 얘? 잠깐, 잠깐, 잠깐. 수락. 제 친구. 됐어요. 선생님, 혹시 저 스킨 하나만. <laughs> 잠깐만. 스킨 하나만 달라는데? What? 돈 없어요. 그래, 근데 솔직히 스킨이 뭐가 좋은 거죠? 근데 예쁘긴 예쁘긴 예쁘잖아. 선생님 1대1 고. 나랑 말하는 건가 설마? 아니 아니야, 나 이거 아레나야. 아니 아니 아니, 더 아니야? 좀 할만한 사람 만났건걸?
아이고, 실수가 많네요. 하, 아니, 이상한 걸 들어가지고 내가. 원래 조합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. 아니, 근데 솔직히 먼저 말한 사람이 이게 임자 아니었나요? 나 에임이 안 좋아! 나 에임이 안 좋다고요. 와, 야, 간신히 쫓아왔어, 얘. 근데 나 솔직히 지금 확률이 좀 100%야. 제가 110이잖아. 근데 연승도 100연승이란 말이야. 그럼 내가 지금 확률 100%라는 뜻이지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니, 난 솔직히 저걸로 말하는데 내가 왜 저러고, 나 얘로 말하는데 뭐지? 혼잣말 말하는 중. 나 혼잣말 안 해. 아니, 뭐야, 나 왜 언제 맞았어? 나 맞은 적이 없는데. 뭐야, 이거. 근데 이 친구 솔직히 나 열심히 안 해. 근데 솔직히 이 사람도 유튜버일 수도 있어. 오, 맞을 뻔. 일단 도망쳐. 최대한 멀리. 아, 뭐야. 왜 죽었어. 진짜 슬프네. 근데 솔직히 저격 쇼츠는 여기서 아니야, 무조건. 110라벨에. 오우, 야, 무섭다, 이 친구. 꽤 무섭군요. 아, 뭐야, 나 이거 왜 이래. 어, 뒤에, 뒤에, 뒤. 어디 있어요? 아, 나 피가 주피야. 쟤는 아마도 왜 초록피일 거야. 어, 아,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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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탁, 부탁. 아니, 야. 무서워. 무서워. 난 쟤가 무섭다. 뭐야, 이거 똑같은 형식. 빨리 이걸 갈자. 뭐야, 이거 얘. 뭔 일이고? 뭐지, 얘? 이 친구? 아, 야, 근데 나 불안해. 쟤가 한 판 이기면 난 그럼 스승으로 제자가 안 돼. 100%야, 100%. 근데 쟤 일부러 가. 뭐야, 얘? 뭐하냐, 얘? 나 일부러 봐주는 건가? 내가 무섭다 하니까? 근데 얘 뭐지? 얘 방금 왜 가만히 있던 거지? 무섭다 하니까?
얘 이상해. 저기요? 일단은 스승으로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어. 신고해. 미안해. 아니, 제 친구님 어디 갔어요? 저기요, 저 가리킨다면서요. 도망치는 사람이 어딨니? 한국인님. 이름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별 스승으로 받아준다. 잘하네. 사투리인가? 아닙니다. 아, 진짜 얘 왜 이러냐 오늘. 뭐라는 거야? 얘가 뭐라는지. 단검 알려줄게. 나 단검 있는데. 일단 단검 알려준다니까 친구가. 네, 단검을 들고 왔습니다. 나 에임이 안 좋아가지고 자꾸 제 발사를 했는데. 야호. 스승님이 이거 재미로 하려고 한 건가? 오, 아이 왜 이래 진짜. 얘 톡을 안 해야겠다 그냥. 아, 바죽. 오케이. 아, 또 왜 이래. 나 이런 거 싫어해. 아, 근데 솔직히 우지는 쓸만해. 저거보단. 근데 얘 왜 이러지 자꾸 오늘따라. 버벅여. 지금 나랑 길 헷갈린 거 아니지? 야, 야, 그만 던져! 도망쳐. 아니, 죄송하고 가방 던지지 마! 가방 던지지 마. 스승님! 스승님! 아, 돌격총. 아, 진짜 나 자꾸 이상한 거 골라가지고. 왜 이래 또. 아, 수류탄. 아니, 권총을 잘못 골라, 수류탄도 잘못 골랐어. 마음에 안 들어. 고쳐야겠어. 정말로 마음에 안 들어. 잘하네. 잘하네. 감사합니다, 스승님. 죄송합니다, 스승님. 저리길. 스승님 뒤에요. 죄송하지만. 뒤에요. 뒤에, 뒤, 뒤, 뒤. 뒤에요.
기습. 기습은 또 뭔고? 기습이 아닙니다. 나 맵 떨어지는 줄? 매치 포인트입니다. 자, 아우, 진짜 얘가 버벅이지만 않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? 아, 근데 칼 좀 에바야. 뒤로 가는 게 좀. 근데 나 칼 쓰는 방법도 모르는 자. 선생님, 저는 레벨업을 해가지고 다시 찾았습니다. 회복의 힘으로 썼습니다. 근데 이거, 그거 하는 거였어? 제자 구한다고? 오, 할만한, 75레벨. 나 선생님 하는 대로 가야 돼. 맛있겠다. 어, 둥글게 둥글게. 내가 아까 전에 어디 갔어? 선생님? 선생님! 어디 갔어? 어디 갔노? 아니, 어디 갔어? 나 왜 혼자야? 선생님이 사라졌어. 설마 나간 건가? 나가신 게 아닐 텐데. 선생님, 어디 갔어요? 선생님! 어디 갔어? 아니! 저기요! 저기요! 잘 나가버리고. 진짜 나쁜 사람. 이끼끼. 그래도 제자를 받아준 건 고맙다. 근데 나 배경색 찍는데 뭐지? 어쩔 수 없지. 배경색을 얘로 하자. 좀 뭐지? 어, 잘하네. 어, 선생님이. 근데 왜 맨 처음에 스승님이 없더라 했네. 어, 깜짝. 활을 들고 왔네. 나쁜 녀석. 뭐지? 방금 전에 난 이걸 던졌는데. 방금 전에 기습이라고 한 것도 뭔가 이상하고. 이거 수류탄도 이상하고. 어! 죄송합니다! 나도 활로 가야겠다. 예상 안 좋아.
어딨어? 뭐지? 활로 이겼다고? 이번 건 기본으로 그냥 다 간다. 이건 화염병 빼고. 솔직히 내가 화염병, 와파이 승리. 나이스, 나이스. 3연승 됐고요. 2패로 가겠습니다. 승. 할만한 사람 없슈? 이젠 다 식구 짓고 오는 건가? 아주 좋다. 이 시간에 게임을 하나봐. 스승님이 사라졌다. 스승님이 사라졌다. 이 친구 뭔가 불길한, 네. 아니, 나 말고. 나랑 할 친구 밍몽 밍몽 왔다 생각. 채총 근데 나 근데 진짜 궁금한 건 에너지건이 이게 되나? 이렇게 에너지건이 방패가 되나? 되나? 카타나는 솔직히 에너지잖아. 에너지가 되니까 안 되지 않을까? 되는지 안 되는지 여러분 댓글로 써주길 바랍니다. 할 만한 사람. 그래, 이 사람이다. 이제 슬슬 할 때가 됐는데. 이제 슬슬 할 텐데, 왜 안 할까? 얘 신청된 거 맞아? 응? 웬 샵샵? 뭐야? 뭐 외국인이잖아. 외국 산탄총. 그래, 1대1 가자. 그럼 1대1 하면 뭐 있겠지. <gasps> 107. 제발 부탁이야. 배경승은 다음에 해야 될 거다. 실패적으로 다음에 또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